안녕하세요. 어머님의 말도 안 되는 합가요구로 인해 진절머리가 나서 이혼을 결심하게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남편이라도 제 역할만 잘해주면 어떻게든 이 고비를 넘기고 잘 살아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자기 와이프 고생할 건 둘째치고 그저 어머님이 안쓰러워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그러니 어쩌겠어요. 애끓는 모자 사이에 피 한 방울 안 섞인 제삼자가 떠나줄 수밖에요. 이제 와서 이런 이야기는 해서 뭐하나 싶지만 그래도 남편 같은 인간하고 어쩌다 결혼을 해서 이혼까지 하게 된 건지 이야기하려면 상황 설명은 조금 해야 할 것 같아요. 이젠 남편이라고 부르기도 싫지만 편의상 어쩔 수 없이 남편이라 칭하겠습니다. 남편하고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다만 같이 회사를 다닌 것은 아니고 제가 다니던 회사가 있던 건물 일 층에서 카페를 운영하던 사람이었지요. 저는 어려서부터 결혼은 물론이고 연애에도 그다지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할 때까지도 누구를 진지하게 만나본 적이 없었죠. 그런데 카페 주인이던 남편은 저에게 무척이나 적극적이었어요. 그래서 약간은 분위기에 휩쓸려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제가 남편과 결혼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연애 당시 남편은 시부모님 명의로 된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었는데 결혼을 하면 저더러 그 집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자대요. 하지만 솔직히 내키는 제안은 아니었던 게 남편이 살던 아파트는 지은 지 삼십 년도 넘은 오래된 건물이었거든요. 건물 곳곳에 금이가 있었고 가끔 수도꼭지에서 녹물이 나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세상 어떤 여자가 평생 한 번뿐일 신혼을 그런 집에서 보내고 싶어 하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으리으리한 궁궐 같은 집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고 싶었지요. 그래서 남편더러 그 아파트 말고 우리는 우리 취향에 맞는 곳으로 가자고 했어요. 게다가 저에게는 일찍이 분양받아두었던 아파트가 있었거든요. 여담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결혼 생각이 없다 보니 또래들보다 일찍이 어떻게 하면 혼자서도 잘 살까에 대한 걱정이 많았고 그 걱정이 재테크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나중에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혼자서도 잘 살려면 적어도 혼자 먹고 살 방법은 만들어놔야겠다 싶었달까요. 그래서 또래보다 이른 나이에 아파트를 사게 되었네요. 아무튼 결혼 이야기가 나오던 당시를 기준으로 길어도 삼 년 안에는 입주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그 허름한 시부모님의 아파트에서 신혼을 보낼 바엔 차라리 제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을 때까지 결혼을 미루는 게 낫겠다 싶기도 하대요. 그런데 시부모님께서는 무슨 그런 이유로 결혼을 미루냐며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제 말대로라면 이, 삼 년만 살다가 나갈 집인데 그걸 못 참냐면서요. 그리고는 저더러 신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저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혼하는 사람들도 많다며 배가 불렀다고 쓴소리를 하셨지요. 그래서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남편이 살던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기로 했네요.
하지만 결혼식을 앞두고 갈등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어찌됐든 집 문제가 해결이 되었으니 이제 더 이상의 잡음은 없겠지 싶었는데 하루는 어머님께서 당신 아들이 집을 해가는데 왜 너희 친정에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냐며 예단하고 혼수에 관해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내셨으니까요. 그런데 그때까지도 저는 남편과 상의한 것은 아니었지만 예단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집을 해가는 상황이었으니 예단까지 해야 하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예단으로 어머님과 신우가 할 명품백 두 개와 골드바를 요구하시대요. 뿐만 아니라 낡았으면 어떠냐고 이, 삼 년만 살고 나갈 건데 하시던 분이 리모델링 얘기를 꺼내셨지요. 당신이 알아봤는데 사천만 원 정도면 새 집처럼 고칠 수 있다면서 현찰로 사천을 주면 당신이 아는 분에게 고쳐달라 하시겠다나요? 게다가 저더러 어쨌든 신혼집이니 가전도 새로 좀 바꿔오라며. 정말이지 이 모든 이야기를 듣는데 어찌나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는지 몰라요. 말문이 막힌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죠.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따지고 보면 저희가 들어갈 신혼집은 어머님 아버님 명의로 된 집이지 남편 집은 아니지 않냐고. 그런데 저는 제 명의로 된 말 그대로 제 집을 들고 간다고. 그런데 왜 제가 예단의 혼수에 리모델링까지 해야 하냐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런 식이면 결혼은 못한다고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사람이 어떻게 결혼 전후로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을까 싶은데 결혼은 못한다는 제 말에 남편이 보인 반응은 뜻밖이었습니다. 사람이 순해서 어디 가서 도통 싫은 소리를 하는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더러 예단을 받고 싶으면 예물을 먼저 주시라고 하더니 가전제품도 다 멀쩡한데 뭐하러 새로 사냐면서 나중에 새 집으로 이사갈 때 장만하면 된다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게다가 자기 명의도 아닌데 리모델링을 왜 해라 마라 하시냐며 그러면 뭐 아파트를 자기 명의로 바꿔주실 거냐고 따지더라고요. 그러자 틀린 거 하나 없던 남편의 말에 어머님도 더는 뭐라 할 말이 없으셨는지 아이고 세상에 소리만 몇 번을 되뇌이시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한마디로 이 남자 믿고 살아도 되겠구나 싶었죠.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과의 관계는 있는 대로 나빠졌던 탓에 어머님은 계속해서 남편의 눈을 피해 저를 미워하시고 못마땅해 하시더라고요. 뭐가 됐건 간에 저랑 관련된 일이라면 전후 상황 상관없이 불만이 가득하셨고 흠잡기에 여념이 없으셨지요. 그리고 저도 사람이다 보니 그런 어머님을 만나면 기분이 상하고 감정 소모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말 그대로 웃는 낯에도 침을 뱉으시는 어머님이셨으니까요. 그래서 조금씩 어머님과 만나는 횟수를 줄여갈 수밖에 없었네요.
한편 결혼한 지 이 년째 되던 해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원래도 아버님이 지병이 있으셔서 결혼을 서두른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결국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생전에 인꼬부부 같은 타입은 아니셨는데 그래도 아버님이 돌아가시니 뭐랄까 어머님이 힘들어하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을 보면서 남편도 무척이나 괴로워했고요. 그래서 그런 남편을 위해 어머님을 향한 제 개인적 감정은 잠시 뒤로 하고 어머님을 챙겼습니다. 어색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머님을 모시고 좋은 데 가서 식사도 하고 쇼핑도 다니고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가운 며느리가 되어드리려고 노력했어요. 그래도 싫은 소리와 불평불만은 여전하셨지만 그럴 때마다 고마워하는 남편을 생각하며 참고 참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혹시 괜한 짓을 했던 걸까요? 솔직히 어머님이 저에게 고마워하셨으면 했던 것도 아니고 어머님 좀 챙겼다고 유세 부리고 생색낼 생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더니 어머님은 제가 잘해드리면 잘해드릴수록 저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많아졌습니다. 어디 호텔이 식사가 맛있다더라. 누구네 며느리는 뭘 사다 줬다더라. 그래서 결국 질려버린 제가 다시 어머님과의 사이의 거리를 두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제 명의의 아파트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저희가 살던 집은 시댁에서 차로 이십 분이면 닿을 거리였는데 이사를 가게 된 곳은 차로 한 시간 남짓 걸렸으니 저로서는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왜 그런 동네에 분양을 받았냐, 꼭 이사를 가야 하냐 하며 온갖 잔소리를 하시더니 결국엔 당신도 같이 이사를 가면 안 되겠냐 하시더라고요. 아버님 돌아가신 이후로 혼자 지내려니 적적하고 외로우시다면서요. 하지만 저는 그런 어머님의 앓는 소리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합가는 어렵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저는 남편과 전에 없이 큰 다툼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이 저더러 말이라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면 어디가 덧나냐며 정말 너무한다고 소리를 질렀거든요. 제가 남편더러 어차피 같이 안 살게 확실한데 실없는 소리를 왜 해야 하냐고 받아치니까 혼자 되신 어머님을 보고도 아무런 느낌도 없냐면서 저더러 지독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남편에게 저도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 눈을 피해서 저를 무시하고 구박하시던 어머님이 언젠가부턴 아예 대놓고 저에게 면박을 주시고 억지를 쓰셨는데 그럴 때 남편은 단 한 번도 어머님한테 그러지 마시란 소리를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놓고 저한테는 지독하니 어쩌니 하는 게 어이가 없었죠. 뭐 아무튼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남편하고 대판 싸운 덕분에 합가 이야기는 쏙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후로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목욕탕에서 넘어지셨다고 연락이 왔어요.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부상의 정도는 심하지 않으시대요. 병원 의사 말로는 손목 근육이 살짝 놀란 정도라서 너무 무리하지만 않으시면 금방 좋아지실 거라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때부터 별것도 아닌 일로 집에 좀 와보라며 그렇게 저를 호출하셨습니다. 심지어 한 번은 주말 아침이었는데 당신이 약속이 있는데 머리를 감으려니 손목이 시큰거려 죽겠다며 저더러 머리 좀 감겨달라고 부르신 적도 있었다니까요. 그리고 그땐 정말 아무리 상대가 어머님이라고 해도 속에서 열불이 올라오는 걸 참을 수가 없대요. 솔직히 그동안에도 정말 울화가 치미는 걸 참으며 어머님이 부르실 때마다 갔는데 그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사람이 왜 아플 때는 별것도 아닌 일로 더 서럽고 서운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 달이면 낫는다니까 한 달만 참아보자 생각한 거죠. 그런데 정말 그날만큼은 도대체 며느리가 시녀도 아니고 이게 무슨 경우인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부르실 거면 저 말고 남편을 부르시라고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그랬더니 그날 이후로 어머님이 더는 저도 남편도 부르시질 않대요. 그러다 지난달이었습니다. 남편이 돌아오는 주말에 어머님 댁에 좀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니까 뭐 이런저런 할 이야기가 있다대요. 어차피 더 캐물어봤자 말해줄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예정대로 시댁에 내려갔는데 현관부터 집안이 얼마나 어수선하던지요. 거실이며 안방이며 곧 이사라도 갈 것 마냥 곳곳에 상자들이 쌓여 있었거든요. 그리고는 곧이어 어머님이 당신이 할 이야기가 있다며 저더러 이리 와서 앉아라 하시는데 왠지 불길한 기분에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제 눈을 피하대요. 지금도 남편이랑 어머님이 정확히 어떤 대화를 주고 받았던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남편과 제가 올해 들어 돈 문제로 다툼이 좀 있기는 했었어요. 회사 근처에 카페들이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남편 카페 매상이 많이 떨어졌는데 남편이 천하태평이었거든요. 그래서 보다 못한 제가 어쩌려고 그러냐고 한마디 했더니 자기가 알아서 할 건데 왜 잔소리를 하냐면서 목소리를 높이는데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결국 몇 번이나 큰 소리가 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부부지간의 일이니 어머님께 이야기를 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앞으로 당신이 월세로 오십을 낼 테니 같이 사는 게 어떻겠냐 하시대요. 그러면 저희는 여윳돈 오십이 생기는 거니 얼마나 좋으냐면서요. 그래서 제가 월세로 오십이 아니라 오백을 내셔도 같이는 못 산다고 했습니다.
저도 퇴근하면 편하게 쉬고 싶은데 어머님이 계시면 어떻게 편하게 있겠냐고요. 저녁 식사도 그냥 대충 시켜 먹고 그래도 되는데 어머님이 계시면 그렇게 못하고 아무튼 여러모로 제약이 너무 많아서 싫다고 같이는 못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누가 저더러 저녁 차리라고 했냐면서 그런 거 안 해도 된답니다. 제가 주말에 늦잠을 자든 말든 뭐라고 안 하실 거라면서 저는 저대로 당신은 당신대로 편하게 살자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어머님이 무슨 말씀을 하셔도 아니 애시당초 제 집에서 왜 제가 그런 눈치를 봐야 하는 거며 허락을 받아야 하는 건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어머님께 왜 매번 이렇게 마음대로 생각하고 말씀하시냐고 어머님 이러시는 거 저 정말 힘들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머님이 저더러 당신이 뭘 어쨌냐면서 화를 내시더니 괘씸해서 안 되겠다며 저더러 당신 집에서 살던 방세를 내놓으랍니다. 삼천만 원을 당신 계좌로 지금 당장 보내라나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처음부터 제가 마음에 안 들었지만 아들이 좋아하는 여자라고 해서 꼭 참고 집도 내준 건데 저 하는 꼴이 아주 싸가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턴 저도 정말 할 말은 해야겠다 싶더군요. 그래서 그 거지 같은 집을 도대체 언제까지 우려먹으실 심산이시냐고 따졌습니다. 막말로 제 명의로 주신 것도 아니면서 뭘 그러시냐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이도저도 안 먹힌다 싶으셨는지 아이고 하는 곡소리와 함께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도 부족하다 싶으셨는지 저를 보고는 너 잘났다 하며 삿대질을 하시는데 도저히 뭐라 드릴 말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서 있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런 저를 보더니 정말 너무한다면서 어머님을 어르고 달래는 거예요. 엄마 울지 마. 우리 집 가자 하면서요. 어처구니가 없는 광경에 잠시 말을 잃었지만 저는 최대한 감정을 조절하며 남편더러 그럴 게 아니라 당신이 여기 어머님과 같이 남으라 했습니다. 어머님이 적적해서 같이 살고 싶다 하시는 거니 당신이 남는 게 모두에게 좋겠다고요. 그리고는 짐도 내가 챙겨서 여기로 보내줄 테니까 그런 줄 알라 했죠. 그렇게 당황한 남편이 어정쩡하게 행동하는 사이에 저는 제 차 끌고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여행용 가방에 미친 듯이 남편 짐을 때려넣기 시작했어요. 생각할수록 어이없고 괘씸해서 뭐 엄마 울지 말고 우리 집 가자? 짜고 치는 고스톱이 따로 없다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이튿날 날이 밝기가 무섭게 용달차 불러서 남편 짐이란 짐은 숟가락 젓가락까지 실어서 시댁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에게 이참에 어머님 옆에서 오래오래 붙어 있으면서 효도하고 지내라고 했어요.
당신 말대로 불쌍하신 어머님, 언제까지 혼자 계시게 할 수는 없지 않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전화에다 대고 미친 엑스냐며 어떻게 이따위로 나오냐고 생난리를 치대요. 그래서 제가 당신이 어제 어머님 챙기는 거 보니까 알겠더라고. 당신한테 필요한 사람이 내가 아니라 어머님인걸. 그러니 내가 알아서 빠져준다는데 왜 난리냐고. 저도 지지 않고 응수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어이가 없다면서 후회하지 말라고 알겠답니다. 저더러 혼자 잘 먹고 잘 살라면서 못돼 처먹었네 그러는데 순간 이상한 감정이었어요. 솔직히 남편이 잘못했다고 싹싹 빌면 어쩌지 싶었거든요. 그러면 봐줘야 하나? 봐주면 또 이런 일이 생길 텐데 하고 걱정스럽기도 했고요. 그런데 오히려 지가 더 큰 소리를 내면서 알겠다고 하니까 어이가 없었다고 해야 할지 아쉬운 건 아닌데 허탈하고 황당했달까요. 그런데 더 황당했던 건 그날 오후 어머님한테 온 연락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남편에게 들었다며 이게 다 무슨 얘기냐며 안 된답니다. 이혼은 안 된대요. 그리고는 당신은 아들하고 살고 싶었던 게 아니고 저랑 살고 싶었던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아버님 돌아가시고 제가 너무 잘해드려서 좋았었다나 그래서 그런 거라면서 이혼은 하지 말래요. 합가 이야기도 이제 안 할 테니까 당신 아들하고 알콩달콩 살라나요? 그래서 제가 됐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아들하고 알콩달콩 살기도 글렀고 이제 트럭으로 준다 해도 싫다고요. 그리고는 어머님더러 효자 아들 두셔서 참으로 좋으시겠다고 아들한테 효도 많이 받으시고 오래오래 사시라 했지요. 그랬더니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그 자식이 뭘 할 줄 안다고 효도를 받겠냐고 정말 이럴 거냐면서 저더러 안 된다고. 안 되긴 뭐가 안 된다는 건지 말이에요. 아무튼 이제 눈엣가시 같은 며느리도 없고 어머님을 극진히 생각하는 아들이 옆에 있으니 정말 좋으시겠어요. 그쵸?